각종 마약을 직접 만들어 유통하고 투약한 외국인 100여 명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대학가 원룸촌에서 마약을 만들다가 폭발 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김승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얼굴을 가린 남성들이 승용차를 가로막은 뒤 쇠몽둥이로 유리창을 깨부수더니 차량에서 사람들을 끌어내 무차별 폭행합니다. 3년 전 외국인 마약 조직끼리 벌어진 패싸움입니다. 당시 일부 조직원은 해외로 달아났는데 판매책이었던 러시아 국적의 20대 남성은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에 머물며 새로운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총책인 이 남성은 텔레그램으로 홍보와 판매책 등 조직원을 모집한 뒤 지난 3월부터 6개월 동안 경기와 충남 지역에서 대마와 해시시 등 마약 40억 원어치를 외국인들에게 판매했습니다. 경찰은 조직원 5명을 구속하고 해외 총책 등 2명을 쫓고 있습니다. 또 안성의 대학가 원룸촌에서는 마약을 만든 외국인 4명도 구속했는데 30대 우즈베키스탄 남성은 폭발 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마약이 필요한 원료를 가지고 제조하는 과정에서 제조 방법을 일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것이 폭발해서 전신에 그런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충남 아산에서 마약을 제조 판매한 카자흐스탄인 등 3명도 구속했습니다. 또 마약을 구입한 외국인 113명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TV조선 김승돈입니다.